종말을 목도하라! 마침내 내 아우라를 드러낼 시간이로다.
헤이. 초반에 최대한 압박해서 딜교 이득을 좀 봐놔야 돼. 안 그러면 좀 암울하다잉.
인간들은 별자리를 만들어내.
카타가 아마 테를 쓸 것 같거든, 내 생각에.
하지만 정작 그 사이의 암호를 알려고 하질 않아.
이 라인이면은 써야 될걸. 라인이 많아가지고. 카타랑 CS 차이 많이 나요 지금. 이렇게밖에 할 수가 없다. 근데 내가 라인전에서 최대한 이득 보는 거로 만족해야지.
난 창조의 달을 지워주겠다.
잘 가라. 아, 달아용. 돌아갈까 이거?
예측
카타기 라인 먹으러 오겠죠 이거? 그래, 그럴 것 같더라. 아, 달아요. 좋았다. 밀려 CS 차이 2배.
원하는 존재란
카타 상대할 때는 그냥 탈진 들고 라인만 밀어주면은 나름 할만해요.
우주에는 더 큰 어둠이 필요해.
아쉬운데?
아군이 감싸.
제압되었습니다.
시적인 불씨를 벗겨 여왕의 앞길을 칠흑 같은 공허 속에서 마주하는 건 바로 나.
날뛰고 있습니다.
좋아요.
아, 파괴의 미학이란.
Not bad. 아니 이 새끼 미쳤나 이거? 너무 건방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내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이 카타한테 다 죽어버리면 게임 좀 어려워질 수 있다잉. 뭐 없네 여기?
제압되었습니다.
천천히 뒤로 빼면서 안 되겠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 아우라를 드러낼 시간이로.
나 저 못 막음. 내가 왜 저 사이드를 안 가냐면은 럭스 사이드 가다가 진판이 한두 판이 아니라가지고. 제제. 일단 카타를 한번 무조건 잘라야 돼요. 카타 인장이 너무 많이 쌓여가지고. 오케이, 좋아요. 제발. 아, 아깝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창조와 파괴 언제나 상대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이렇게 탈진 쓰는 거라고. 나이스. 와, 이 탈진 안 들었으면 게임 터졌다 이거 얘들아. 탈진이 방금 살렸어. 방금 탈진 안 넣었잖아? 진짜 다 죽었을걸? 와, 살벌해갖고. 오케이, 좋아요. 이거 하고 상대가 워낙 들어오는 게 좋아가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좋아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가버렸! 까비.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제제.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